경북의 평온한 산골 마을. 칠십 년 전 이곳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어르신 계시고.
옛날에 우리가 알기로 그 호두길에 그러 폭격하는 음. 그게 막 마지막하게 가고 또 한 대 가고 또 한 대 오고.
불발탄 있었던 자리가 어디예요 지금?
바로 요 나무 섰는 자리 요 놈이에요, 요게.
그날 무차별적인 폭격이 마을을 휩쓸었습니다.
크기가 어느 정도 됐어요?
둘이 죽었지 뭐, 뭐, 못 지나고 이동상하고.
수십 명의 주민이 죽거나 다쳤습니다.
이다르게 그때 다 다쳤는 게 그건 꽤는 안 불더가 된 거니더만은.
미군 폭격으로 수십 명의 주민이 희생된 예천 산성동을 찾아 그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동북쪽으론 소백산맥 산악지대와 서남쪽으로 낙동강이 자리한 경상북도 예천군. 한 개 읍과 열한 개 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방도로에서 빠져나와 산길을 따라 오, 육 킬로미터가량 지나면 중톡에 자리 잡은 마을 산성동이 나타납니다. 안동과 예천의 경계. 해발 팔백여 미터 학가산 아래 약 오백 미터 고지에 고즈넉히 들어앉은 동네. 하루 세 번 운행하는 버스가 주민들의 중요한 이동수단인 만큼 외지인의 방문이 많지 않은 곳입니다. 이곳 주민들은 대다수가 사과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수확을 앞둔 시기, 과수원에서는 그동안 돌봐온 사과의 일조량을 관리하고 선별하는 막바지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나무 곁에 이래 갖는 거는 이 색이 안 나는 게 색이 나라고. 예. 이게 요래 돌아가는 게 있고 또 안 돌아가는 게 있어요.
사과가 유명한가 보죠, 여기가?
예, 여기 사과가 어, 고산지대 돼 가지고 공기가 좋고, 에, 참 뭐 육질이 단단하고 어, 바람 공기가 좋기 때문에 저장을 해도 늦은 봄까지 놔둬도 잘 썩지 않고, 예, 당도가 높아요, 여기는.
고요하고 평화로워 보이는 마을. 그러나 칠십 년 전 이곳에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비극이 닥쳤습니다.
까지 오면 넓고
당시 열두 살이었던 안병희 씨. 한겨울 추위도 아랑곳하지 않고 열 명이 넘는 친구들과 마을 뒷산 들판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그리 뭐 저리 쫓기도 댕기고 온 사람이 그 널찍해가지고 그전에는 공터가 잘 없었거든요. 요즘도 이해하지만 그래 이제 지냈어요.
음.
이 자락도 제일
병희 씨가 친구들과 자치기 놀이에 한창 빠져있을 무렵이었습니다.
누가 누가 멀리
갑자기 귀청이 터질 듯한 굉음이 시골 마을을 일순간에 뒤덮었습니다.
폭격기가 어디서 넘어오던가요?
저리 저, 저, 저 산으로 저, 저, 저 낮은 산 있잖아요.
음.
저기서 이리 내려갔어. 이리.
음.
저기서 이리 내려가요. 나지막하듯이 하도 이상한 길 이리 치다보고 마고 그랬지요.
그러면 육안으로도 비행기 그냥 볼 수 있었겠네요.
볼 수 있었지요. 요 집보다 조금 높이 떴지 나지막하게 떠갔어요.
음. 음.
그렇게 더 구경했지. <laughs>
음. 그러고 나서 어느 순간 그냥 폭격을 했어요.
예, 예. 그 정찰기가 앞에 간 뒤에 좀 이따 막 옛날에 우리가 알기로 그 호주길에 그러 폭격하나.
음.
그게 막 나지막하게 가고 또 한 대 가고 또 한 대 오고 그래 쫓기 들어갔잖아요.
음.
비행기에서 떨어진 폭탄에 놀란 아이들은 병희 씨 집으로 뛰어들어갔고
전에는
음.
어머니를 따라 또다시 집 밖으로 급박하게 빠져나갔습니다.
방이 요쯤 돼 있었어요. 그리 이리 들어와가지고 이리 이리 쫓겨서 이리 나가는데 야, 그 요, 요 엎드리는 걸 몰랐어요, 우리는. 내주 찾아 있기네, 없어 있기네, 우리 아가 없다고 없다고 있기네. 그래, 뭐, 그 같이 있던, 가, 그 방에 엎드려 있었는데, 그거 가보소, 그, 그 요 집에 있기네. 타는 이 빼가 있어. 그래 알았지요. 그 열매치가 이리 우르르, 뭐, 뭐, 간다 있는 게 밖에는 막 불이 타고 뭐, 배루박이 광구이 막 자빠져 보지. 정신이 없었지, 뭐.
그럼 어르신 나중에 와서 이렇게 여기 돌아가신 거 봤어요?
나는 못 봤지, 뭐, 뭐, 조만하 이게.
음. 음.
우리 부친들, 그런 어른들이 찾아가지고 갖다 어디 파묻었지, 뭐.
음. 이, 이 집에 이렇게 돌아가신 거 여기에 있었네.
예, 예, 예.
음, 그 얘기 들고 나서 어떠, 어떠셨어요?
그 막 같이 있었는 게 뭐, 뭐 같이 못 데려가는 게 좀 안 됐지 마음에.
음, 음.
그때도 내가 열두 살 나지.
비행기 폭격에 함께 놀던 친구도 잃었지만 더 큰 충격은 가족들의 죽음이었습니다. 한마을에 살던 숙모가 집에서 폭격을 맞고 어머니 등에 업혀있던 어린 동생도 파편에 맞아 희생된 겁니다.
부친이 폭격하고 비행기 같이 오라고 나오라 그래. 그래 어머니하고 전부 따라 나갔죠. 그래 나가야 마고 여 뭐 뭐 문지구대고 불바다고 마고 아프다고 총에 맞았는 사람 뭐 그런 사람 숱해.
어, 마을에 이제 나가 보니까
여, 여 나가보니 뭐 뭐 미래 밭둑 밑에 앉아있는 애도 있고 뭐 뭐.
가족분들 중에는 누가 희생당하셨어요?
가족분들에 우리 숙모가 죽었고 내 동생은 죽긴 하는데 여 맞아가지고 그게 몇 달 고생하다가 결국은 죽었어요.
아, 폭격에.
야, 그 뭐 폭격에 고생은 안 죽어도 숙모는 그때 바로 죽었고, 어, 동생은 한 두서너 달 어머니하고 병원에 댕기다가 그래 죽었어요.
음, 음.
폭탄 연을 좀 저는
폭탄이 조금이라도 방향을 달리해 집 쪽으로 떨어졌더라면 피신했던 아이들 모두 희생당했을 수도 있던 상황.
좀 더 나가가지고
세월이 지나도 아찔함은 가시지 않습니다.
많이 죽었지.
열 몇시가 다 죽었.
그 나무까지 맞아요. 나무까지만 불 붙은 게로 꽃피 가지고 나무까지 속에 속값이 저는 거 묶어가지고 이래 막 갖다 이렇게 해놓거든. 그 꽃피 이렇게 불만 나고.
뭐 이제 땔감 이렇게 쌓였던 때 나무 더미.
예.
폭탄 공격을 피해가며 병희 씨 가족과 동네 사람들은 불타지 않은 마을의 다른 집으로 피신했습니다.
여기서 저리 저 남은 데까지 쭉 올라가면 이래 방이 두 칸, 마루 한 칸, 부엌 하나, 소막은 요 있었고, 그 여기가 하여간 여, 여, 그날 저녁에 여 다 모였디, 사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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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선 못 쫓기가고 있었는데 여기서 저녁 먹고 앉아 세워, 세워가지고 각자 친척으로 다 가, 헤어졌어요.
음, 음, 음.
요게 그 집터래. 방이 두 칸,
당시 초가가 대부분이던 산성동 집들은 거의 불에 탔고 폭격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부상과 화상의 통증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방이 두 칸을 한 칸을 만들어.
그다음 복판에는 마르고 아 뜨거라 뜨거라 그러는 소리가 이방 저방 있는 게 다 듣기요. 이거 불에 뒤있는 환자가 뭐 뭐 약이 있는 게 뭐 죽을 고생했지 뭐 그 아픈 사람은.
한국전쟁 발발 당시에도 전쟁과는 무관하게 지내왔던 상감마을. 그러나 이번 폭격으로 백이십여 호 가운데 화재를 피한 집은 네 대채가 고작이었습니다. 안태기 씨 역시 이 사건으로 할아버지와 어린 동생을 잃었습니다.
아, 그때 폭격이 내렸으면.
낮 시간이었던 당시 마을 어른들은 이웃집에 삼삼오오 모여 있었기에 희생자 수는 더욱 컸습니다.
조부님은 그 이웃 사랑에 그 어른들하고 뭐 글을 받던 동 뭐 노시다가 그래 이제 뭐 집하고 쾅쾅 거있긴 해 쫓아나와 봤죠. 그래가지고 온 집으로 이렇게 아들 한 다 피하고 없이 그래서 또 이리 내려왔어요. 내려가지고 이제 방간에 그러니까 이리 보이 사람이 없는 게. 그리 막 또 들러 가시다가 막 여기서 맞아가지고
음.
뭐 다리인가 팔인가 하나 떨어졌다 이랬는데.
아, 이, 이 자리에서 지금 폭격 맞으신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때 땅도 이게 우리 땅이 됐고.
음. 음.
생활의 터전이 없어진 상황에서 치러야 했던 장례. 어른들은 할아버지의 묘도 멀리 쓰지 못했고 훗날에야 이장할 수 있었습니다.
묘가, 조부님 묘가 이제 그 당시에 급하고 하니까 산에 못 가고 요게 밭, 내 밭이라고 해서 우리 밭이다 해서 여기 여기 요래 있다가 나중에 한 사십 년쯤 돼서 딴 데로 이장을 했었죠.
음. 음. 지금은 그럼 육십 가구 거의 다.
하늘에서 난사된 기관총과 폭탄이 휩쓸고 간 마을 여기저기엔 총알과 탄피가 어지러이 널려 있었습니다. 심지어 터지지 않은 포탄까지 방치된 상황이었습니다.
회장님, 그때 당시에는 포 안 터진 것도 뭐 불발탄도 여기저기 있었겠네요, 그러면?
그 뭐 들어 있었다고 뭐 보죠 뭐.
음.
그래서 어릴 때 우리 그 총 껍질하고 뭐 기관총 알, 알맹이 뭐 이만큼 한 거 하고 뭐 길이 껍질이 이만큼 한 것도 주워가지고 놀기도 하고 뭐 이래 망치 돌로 뭐 띠드리기도 하고 뭐 이래 많이 만져봤어요.
그때 포탄, 불발탄 있었던 자리가 어디예요, 지금?
바로 요 나무 섰는 자리 요 넘이에요. 요게 요게 요, 요, 요 끝에.
여기?
예.
그때 크기가 어느 정도 됐어요?
그럴 때가 한 육, 칠십, 길이가 한, 한 육, 칠십일 미터 안 되고 육, 칠십 미터 센티미터 되고, 폭은 직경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음.
예, 맹 그게 저 유에스에이라고 써 있고, 어, 천구백사십오 년도 써 있더라고요.
그때 어떤 자리, 어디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실래요?
바로, 예, 바로 요 놈에, 예, 여기가 그때 요 묘가 있었는데 음. 묘에 미, 풀이 있었고 여기서 널려가지고 그래 놔두면은 동네에서 그때 가구수는 많고 혹시 불이 나나 아이들한테 위험하다 그러면서 이제 어떤 어른이 지게에 짊어지고 저 들판 한쪽 구석에 갖다 옮겼어요.
음.
옮긴 것을 지서에, 어, 지서관서에다 연락을 해가지고 세 번 만에, 어, 처치반이 오셔서 그 처리를 해 치웠지요.
음. 마을 주민들이 또 어린아이들이 놀다가 만지기도 하고 그랬겠네요.
예, 들어 만졌지요. 그 이상하다고 하면서 만지기도 하고, 어른도 만지고 아들도 만지고.
그러면 얼마 정도 꽤 오랜 기간 여기 있었겠네요, 그러면.
여기에 한 이, 어, 팔십 년도 내버려치기네
음, 한 삼십 년.
삼십 년 정도 보면 되겠어요.
음, 삼십 년 동안 여기에 그
예, 여기서 난장이 그대로 있었어요. 방치해가지고.
방치돼서 지금 생각하면 좀 위험한 상황이었네요.
예. 많이 위험했지요. 그 당시는 그 참말 뭐 옆에 불이 나고 하면 아들이 혹은 이상하다 해가지고 망치가 때리면은 그게 내관이 맞으면 터지는 모양이던데 아주 위험한 게 있었어요.
음, 그러면 결국은 이제 그때 연락하셔가지고 우리 국군 뭐 군, 군부대 폭발 처리반이 오셨나요? 어쨌나요?
처음에 지서에 가서 신고를 하니까 지서에서 와서 그걸 모형을 떠가지고 재가지고 가지고 가서 상부관청에 뭐 보고를 했던가 하고 물으면은 아이 뭐 보고 해놨다 하고, 그래 한참 있다니까 여름을 떼서 예천 군부대에서 다녀갔는데 뭐 처리를 못 하고, 그 다음에는 예천 공군비행단에서 와가지고 또 다녀가고 뭐 하고, 몇 달 후에 영천 폭발물 뭐 처리반이라든가 그래 차에 써가지고 오더라고요. 그 오디면은 어, 그 당시 내가 동장을 했는데 에, 마이크를 빌려달라 마이크를 드리니까 각 가정마다 장단지는 뚜껑을 덮고 어, 대문이나 방, 문은 열어놓으라 이러더라고요. 그래 방송을 하더니만은 뭐 한참 있다가 현지에 가가지고 뭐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고 그만 뭐 불덩어리 같은 게 멀리 한, 한 이백 미터, 삼백 미터 날아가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그 덩어리 흔적도 없고 어디로 날아가 버렸는지.
음, 집 한가운데 있었네.
네, 그렇죠. 그 밑에도 집이.
폭발물을 곁에 두고 생활한 위험천만한 상황. 마을에 산재한 폭격의 흔적은 삼십여 년이 지나도 좀처럼 지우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주민들이 그냥 바로 옆에 두고 그냥 사셨네.
예.
진실화해위는 이 사건으로 희생된 사람은 모두 경상북도 예천군 산성동 주민이라 밝혔는데요. 사건은 미 오 공군이 지원한 지역폭격의 일환으로 발생했다는 겁니다. 지역폭격 전략이란 적이 은신할 가능성이 있는 지역까지 집중적으로 폭격한다는 의미인데요. 미 십 군단 사령부는 학가산 정상에서 반경 오 마일 이내 지역에 대한 폭격을 지시하였고 산성동에 폭격이 실행됐습니다. 진실화해위는 예천군 보문면 산성동 주민들이 목표 선정상의 오류나 정찰의 소홀에 기인한 미군 폭격으로 사망한 사건에 대해 진실을 규명했습니다.
소각작전이라든가 전체를 파괴하고 근거지를 없애는 작전을 쓰려면은 피난민을 소개시켜야 되잖아요. 피난민을, 우리 민간인을 뒤로 빼놓고 공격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하나도 없이 민간인이 빠졌다는 전제를 하면서 그냥 무조건 다 폭격한 거죠. 적이 발붙일 때 없게 만들다는 얘기는 적이 은신처가 되거나 적이 이용될 수 있는 지역을 다 태운다, 다 죽인다, 이렇게 된 거니까 그 속에서 이제 이런 희생 사건이 필연적으로 발생한 거죠. 그 지역을 폭격한 건 전혀 군사적 가치가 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조사 결과에서도 아, 전략적으로 이거는 옳은 것이었기 때문에 뭐 좌표 측정이 잘못됐다거나 일, 일부 실수가 있었다는 부분이 인정됐지만도 문제가 없다고 다 넘어가 버린 사건, 그런 사건입니다, 이게.
폭격은 이날 모두 세 차례에 걸쳐 이루어졌습니다. 오전에 한두 대의 정찰기가 학가산과 마을을 정찰한 것으로 추정되고 그 뒤 오후 두 시 오십 분 일 차 폭격이 실행됐습니다. 세 시 사십 분에 이 차 폭격이 이어지고 십오 분 뒤인 세 시 오십오 분에 삼 차 폭격이 계속됐습니다. 전폭기들은 주로 네이팜탄, 로켓포, 기관총을 폭격에 사용했습니다. 이 가운데 가장 많이 사용된 무기는 산악지대를 불태우는 데 쓰이던 네이팜탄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조사를 해갖고 검토했고 이상한 사건이라서 기록이 쫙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역사적인 일임에도 불구하고 아, 실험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아, 한국전쟁 때 전쟁에서 미군이 폭격을 어떻게 했고 이것이 어떤 정책하에서 벌어진 일이고 어떤 구체적인 계기들과 어떤 생각을 가지고 폭격을 했는가까지 윤곽을 알아낼 수 있는 특이한 사건인 거죠.
그래서 아주 중요한 사건이에요. 문서가 남아있는 사건. 그래서 깊이 연구될 사건이고, 이 사건을 통해서 한국전쟁에서 미군이 어떤 작전을 수행했고 민간인을 어떻게 취급했는지, 그것을 알 수 있는 그 일종의 시험지 같은 사건 있잖아요. 그런 사건이라서 이제 주목되는 사건이죠.
부상당한 주민의 상당수는 평생 동안 후유증을 안고 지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김의 어르신.
예.
아이고, 정정하시네. 그래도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구십둘.
구십둘. 음, 여기 어르신 밭이에요?
당시 이십 대 초반이던 김혜 씨는 오른쪽 다리에 큰 부상을 입었고 불편한 다리로 지금껏 생활해오고 있습니다.
이 다르게 그때 다, 다쳤는 게, 그건 깨는 안 불더가 된 거니더만은.
아, 그때 폭격 때 다치신 날이에요?
그때 다치고 나이 많이 더, 더 못 된 게.
그날 어린아이를 업고 시어머니와 동네 부녀자들이 물레를 잡고 있는 집을 찾아간 김혜 씨. 난데없는 폭격에 집이 갑자기 주저앉았고 앞뒤 생각할 겨를도 없이 이발하러 나간 남편을 찾아 뛰기 시작했습니다.
집에 내 남자시 죽었지요, 뭐. 그리 나 같은 나가이. 아이고, 뭐, 저런 게 오는 것처럼 쫓아내려오면 팔을 끄땡 알을 업었는 걸 끌고 올라가대, 올라가가지고. 그거 가서 요동도 못했어요.
음,
그리 아는 다리 없고, 또 나, 참, 나는 참 남편도 이거 없고.
음,
그리고 뭐 그때 그, 그 집에, 이발하던 집에가 집에 참 안 탔어.
음,
안 타가지고 그 집에 앉아 세워가지고 새벽날에 밤에 막 또 친척으로 막 해갔지 뭐.
음.
그런데 밥을 얻어 먹으려고.
그때 이제 부상당해가지고 얼마나 아프셨을까?
아마 아프지 뭐 숨 붙어서 살았지 뭐. 아픈 걸 말할 수 있니까 뭐.
음,
뭐 참 죽물이라도 누 한 몸 주면 한 몸 얻어 먹고 눕고 어디 갈 수가 있니까 올 수가 있니까 나가도 얻어 있나도 뭐하고 누우겠지.
음.
폭격이 끝나서야 극심한 통증을 느낀 김혜 씨는 석 달 동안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파편 맞으셨으니까 움직이지도 못하고 계속 계셨겠네.
뭐 했지? 친정을 갔지요. 친정을 가이 처음에 아버지가 이 시기로 똥오줌은 받아내고 그리고 뭐 서놓고 얻어 먹으면 살았지 뭐. 갈 수가 있니까 올 수가 있니까 뭐.
음.
옷이 입니까 아무것도 없는 게.
폭격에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살고 있던 집도 물건도 모두 사라지고 잿더미로 변한 마을. 부상으로 버티기 힘든 김혜 씨와 남편은 단 하루도 마을에 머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다행히 겨우내 돌봐주신 친정 부모님 덕분에 김혜 씨는 조금이나마 마을로 돌아갈 준비를 하며 기력을 차릴 수 있었습니다.
얼마 만에 여기 마을로 다시 오셨어요?
석 달 반이라
음.
다 여 이제 와가지고 그래 여 와가지고 세다 여기가 아파 못 살아 왜 이런 거 왜 이런 거 이마치 아파치면 됐겠는데 왜 이런 거 곪아가지고 이래 이렇게 이래 그 참 침논이 이래 뜨던 게 뭐 이런 게 있어. 그럼 안 파낼 수도 없고 맹 파내 봤을까 이게 나는 맹 죽잖아 맹 까꿀 없도 내정다 그렇지요. 뭐 그걸 파내래 파내놓 이런 돌 저 검은 걸 이리만큼 한 거 돌을 파내놓티다. 그래가지고 뭐 그 뭐 구경하다 내 참 내삐랬지 뭐 그거.
칠십여 년이 지났건만 김혜 씨는 아직도 비행기 소리가 날 때면 소스라칠 때가 많습니다.
아니 지금요 밤에 이래 자도 이제 이 그냥 비행기를 가지면 나한 거만 그 거기에 뭐시켜 근데 아이고 아이 저 비행기 올라가 왜 저거 더디 가노 그, 그 싫은 게 듣기가 싫어.
아, 지, 지금도?
비행기 살때 듣기 싫어. 지금도 요 어디 비행기 가도 올라가 보면, 보면 참 생각이 없어요. 보고 싶지라 비행기. 진들 치가지고.
어이구, 살림이 많으시네.
산성동에 사는 또 다른 유족 안병욱 씨.
어, 뭐는 포도 포도.
포도?
어.
당시 폭격을 맞은 집터에서 지금껏 살며 사과 농사를 짓고 있는 병욱 씨는 세 살 나던 해에 사건을 겪었습니다.
오.
병욱 씨는 폭격과 마을의 화재가 뒤섞인 속에서 큰 화상을 입었습니다. 어린 나이라 생생한 기억은 부족하지만 몸에 새겨진 흉터는 평생을 짊어져야 하는 상처로 남았습니다. 당시 열일곱 살이던 큰 누나도 몰래 작업하는 집에 모였다가 희생됐기에 부모님은 어린 병욱 씨마저 잘못될까 노심초사하며 외가로 피신해 병구안을 시작했습니다.
어, 형제는 나 외동이고 아들은 외동이고 누나가 세 분이 있었는데 제일 맏 누나는 그 폭격에 돌아가셨고.
음. 음. 음.
아이고 뭐 죄송합니다만 어쨌든 우리 저 상황이 어떤지 한번.
이거는.
음, 음.
이래가지고 뭐 피부에 막 손길이 어디가
부상의 후유증은 시간이 지날수록 커졌고 최근에는 거동도 수월치 않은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여기까지 다
다 나와서
이래 막 이래 서서 한참 일을 하고 나면 다리에 막 뭐,
후유증이 다 그러면 다리 걷는데 이렇게 불편하신 거예요, 여기가?
예, 그렇지.
아, 오래 오래 걸으시면 음,
이렇게. 예. 그 우리가 모르는 게 왜 모르냐 같더만.
봄이 되자 병옥 씨 가족을 포함해 마을을 떠났던 사람들이 하나둘 돌아왔지만 예전의 생활을 회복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예. 목욕탕에 가면 그 다른 사람들 그렇게 뭐 왜 전부 다 뭐 그, 그 히프로 뭐 꾸며놔놓 뭐 뜯어놔놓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요.
하러 갈 때는 음. 음, 그런 얘기 듣기 싫으니까 목욕탕 가고.
아, 관계 없어요. 그 뭐 내가 화상 입고 그러는데 내가 뭐 어디 뭐, 그 뭐 내가 어떤 뭐 잘못해가 결정사로 뭐 그 잘못해 그런 것도 아니고 뭐 눈 그 어릴 때 그 화상 입었는 거 그 뭐 어디 뭐 잘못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이럴 때는 클 때는 고생이 참 엄청 했다고 봐야 돼.
음.
빨리 들었는데
한순간의 사건으로 생사가 갈리고 삶이 달라진 그해 겨울. 사람들은 갑작스레 닥친 비극에 원망 한번 해볼 틈 없이 참혹한 세월을 살아냈습니다.
말로 그렇지. 그럴 때 저렇게 상황을.
어쟁 쩌래 살았고 어쟁 쩌래 죽었고 갑자기 무슨.
내가 결혼해가지고 할때는 그 제사라 그러면서 음력으로 십이월 열하루 날 그날은 동네 제사라 그러면 막 지침해도 제사 다 있더라니까요.
진실화해위는 이 사건으로 희생된 주민 오십여 명 가운데 남자가 열여덟 명, 여자가 서른세 명이었고 열 살 이하 어린이도 열여섯 명에 달한다고 밝혔는데요. 낮 시간에 실행한 폭격으로 여성과 어린이가 많이 희생됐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또 주민들이 타지로 이주한 경우를 포함하면 실제 희생자는 이보다 더 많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진실화해위원회는 미국이 사건에 대해 도의적 책임을 지는 조치를 하도록 한국 정부가 미국과 협상토록 하고 위령사업 등을 지원하도록 권고했습니다.
한순간에 일어난 폭격으로 세상 빛도 온전히 보지 못한 채 안타깝게 죽어간 이름들. 그 희생 하나하나가 헛되지 않도록 더 이상의 슬픈 역사가 반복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순수한 참 농촌 농민으로서 이 갑자기 억울하게 당한 것이 참 너무나도 가슴 아픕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일이 또 다시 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돌아가셨어요?
둘이 죽었지 뭐, 뭐, 못 지나고. 이동상하고. 이동상이 그 여섯 살 때 있는데, 놀러 갔다 와가지고, 놀러 나가가지고, 못 나와가지고.
음, 아, 어머님하고 동생하고 그때 돌아가셨어요?
예, 예.
음, 어,
지가 지금 마다 갖다 놨다가 토부터 끌어가 패가지고 재고, 뭐.
예.
향이 오래 됐어요.
아이고,